추수감사절의 두 신사. 오 헨리. 우리 미국 사람들에게 명절이라고 부를 만한 날이 하루 있다. 자수성가한 사람이 아니라면 다들 고향집으로 돌아가 소다를 넣어 만든 비스켓을 먹고 낡은 펌프 소리가 예전보다 현관 쪽에서 어쩌면 저리도 가깝게 들리느냐며 새삼 놀라는 그런 날 말이다. 그날의 축복이 있으라. 그날은 루즈벨트 대통령이 우리에게 마련해 준 날이다. 우리는 가끔 청교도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만 그들이 누구인지 까맣게 잊고 지낸다. 어쨌거나 그들이 이 땅에 다시 상륙하려 한다면 우리는 발도 못 붙이게 쫓아버릴 것이다. 플리머스 록이라고? 이 플리머스 록은 천육백이십 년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아메리카 대륙에 처음 상륙한 매사추세츠주 플리머스에 있는 바위 또는 미국산 닭의 한 품종이기도 함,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플리머스 록이라고? 글쎄, 좀 더 귀에 익은 말이긴 하다. 칠면조 조합이 생긴 이래 많은 사람들이 칠면조 대신 닭을 먹게 되었으니까. 그런데 워싱턴 정가에 있는 누군가가 곧 제정될 추수감사절 날짜를 그들에게 미리 흘리고 있었던 모양이다. 크랜베리가 많이 나는 습지 동쪽에 있는 대도시 뉴욕에서는 추수감사절이 아예 제도화되어 있다. 십일월의 마지막 목요일은 이 도시가 일 년 중 유일하게 선착장 건너에 있는 미국의 나머지 지역을 기억하는 날이다. 그날은 순수하게 미국적인 날이다. 그렇다. 오로지 미국인만의 기념일이다. 자, 이제부터 대서양 이쪽에 살고 있는 우리 미국인에게도 우리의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기질 덕분에 영국인의 전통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자리를 잡아가는 전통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이야기로 들어가 보자. 스터피 피트는 유니언 스퀘어의 동쪽 입구로 들어가서 분수 맞은편에 있는 산책로의 세 번째 벤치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지난 구 년 동안 피트는 해마다 추수감사절이 되면 오후 한 시에 그곳에 자리를 잡았다. 그렇게 하면 그때마다 찰스 디킨스의 작품에서처럼 조끼를 입은 가슴은 물론 반대편에 있는 등마저 부풀어 오르도록 배를 불릴 수 있는 좋은 일이 생겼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 스터피 피트가 이 연례 행사장에 나타난 것은 자선가들이 흔히 생각하듯이 그렇게 오랫동안 가난한 사람을 괴롭혀온 연례적인 배고픔 때문이라기보다 차라리 습관 때문인 듯 했다.
확실히 피트는 배가 고프지 않았다. 방금 진수성찬을 먹고 나온 터라 간신히 숨쉬고 몸을 가눌 힘밖에 없을 만큼 배가 불렀다. 고기 국물이 묻은 푸석푸석하고 부어오른 얼굴에는 푸른 구스베리 열매 같은 흐리멍덩한 두 눈이 쿡 박혀 있었다. 그는 시근대며 숨을 가쁘게 몰아쉬었다. 국회의원의 그처럼 솟아오른 목덜미의 비계덩어리는 세워올린 코트 깃과 어울리는 멋진 한상이 되기를 거부하는 듯 했다. 일주일 전에 친절한 구세군이 옷에 달아준 단추들이 팝콘처럼 튕겨나가 그의 발치에 흩어져 뒹굴었다. 셔츠의 앞자락이 찢어져 목 언저리가 휑하니 드러난 모습은 남루하기 짝이 없었다. 그러나 그에게는 가는 눈송이를 머금은 십일월의 찬바람이 고마울 정도로 시원하게 느껴졌다. 사실 스터디 피트는 상다리가 휠 만큼 풍성한 저녁 식사를 한 뒤라 열량이 남아돌 지경이었다. 굴 요리에서 시작해 건포도 푸딩으로 끝난 식사에서 그는 세상 모든 칠면조 구이와 구운 감자, 닭고기 샐러드, 호박파이와 아이스크림 등을 다 먹은 것 같았다. 포만감에 젖은 그는 벤치에 앉아 배부른 사람이 으레 그렇듯이 경멸에 찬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 이런 식사 대접은 뜻밖의 일이었다. 그는 오 번가 초입에 있는 붉은 벽돌 저택 앞을 지나가고 있었다. 이 저택에는 유서 깊은 가문의 나이든 귀부인 두 분이 전통을 존중하며 살고 있었다. 그들은 뉴욕의 존재마저 인정하지 않았고 추수감사절이란 오로지 워싱턴 스퀘어를 위해서만 선포한 것이라 믿었다. 이 집안의 오래된 전통 가운데 하나가 해마다 추수감사절이 되면 하인 한 사람을 뒷문에 세워놓고 정오가 지난 뒤 맨 처음 지나가는 배고픈 나그네를 집안으로 불러 마지막 코스까지 만찬을 대접하는 것이었다. 그날 마침 스티피 피트는 공원으로 가는 길에 우연히 그 저택 앞을 지나가다 하인에게 이끌려 저택의 관습을 지켜주게 되었던 것이다. 십 분쯤 눈앞을 멍하니 바라보던 피트는 좀 더 다양한 광경을 바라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안간힘을 쓰면서 천천히 고개를 왼쪽으로 돌렸다. 순간 그의 두 눈이 겁에 질려 튀어나올 뻔했다. 숨도 턱 막혀왔다. 짧은 두 다리 끝에 걸쳐있는 징박은 구두가 덜덜 떨려 자갈 위에서 버석거리는 소리를 냈다. 노신사가 사번가를 가로질러 그가 앉아있는 벤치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이다. 지난 구 년 동안 해마다 추수감사절이 되면 노신사는 이곳으로 와서 벤치에 앉아있는 피트를 만났다. 노신사는 그 일을 하나의 전통으로 삼으려 했다. 지난 구 년 동안 노신사는 추수감사절마다 이곳에서 피트를 만났고 그를 식당으로 데려가 푸짐한 저녁 식사를 대접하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영국에서는 사람들이 그런 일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한다. 하지만 미국은 아직도 역사가 짧은 나라이며 이런 나라에서 구 년은 그렇게 짧은 세월이 아니다. 미국의 강직한 애국 시민인 노신사는 자신이 미국의 전통을 세우는 선구자라고 자부했다. 무슨 일이든 성과가 있으려면 한 가지 일을 한 번도 거르는 일 없이 꾸준히 계속해 나가야 한다. 마치 산업보험회사에서 매주 꼬박꼬박 십 센트씩 거둬들이는 일이나 청소부들이 규칙적으로 거리를 청소하는 일처럼 말이다. 노신사는 자신이 확립해 나가는 제도를 향해 보무도 당당하게 걸어왔다. 엄밀히 말해 해마다 스터피 피터에게 식사 대접하는 일은 영국의 대헌장이나 아침 식사에 잼을 곁들이는 문제처럼 국가적인 성격을 띈 것은 전혀 아니었다. 하지만 그것은 일종의 시작이었고 봉건적인 성격에 가까웠다. 적어도 뉴욕, 아니 미국에서도 관습을 확립하는 일이 불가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예순 살의 노신사는 마른 몸집에 키가 컸다. 아래 위로 검정색 정장을 차려입었고 콧등에서 자꾸 미끄러져 내리는 구식 안경을 쓰고 있었다. 작년보다 흰머리가 많아지고 머리숱도 더 듬성듬성해졌다. 그리고 둥글게 휘인 손잡이가 달린 울퉁불퉁한 지팡이에 전보다 더 몸을 의지하는 것처럼 보였다. 낯익은 자승가가 다가오자 스터피는 여주인을 따라가던 피둥피둥 살찐 개가 길에서 사납게 으르렁대는 개와 마주칠 때처럼 숨을 시끈거리면서 온몸을 떨었다. 할 수만 있다면 그는 날아가고 싶었다. 하지만 비행기를 설계하고 조종한 산투스 두몽이 재주를 부린다 해도 그를 벤치에서 벗어나게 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노신사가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시오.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또 무사히 넘기고 아름다운 세상에서 건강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니 반갑소이다. 이 축복 하나만으로도 올해 추수감사절은 우리들에게 잘 마련된 날인 것 같소. 자, 나를 따라오시오. 영혼에 못지않게 육체를 살찌울 푸짐한 식사를 베풀어 드리리다. 노신사는 해마다 이렇게 말했다. 지난 구 년 동안 추수감사절마다 어김이 없었다. 이 말 자체가 하나의 제도로 굳어질 지경이었다. 미국 독립선언문 말고는 여기에 견줄 게 달리 없으리라. 전에는 이 말이 언제나 스피티의 귀에 달콤한 음악처럼 들렸다. 하지만 지금 그는 눈물이 날 만큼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노신사의 얼굴을 올려다보았다. 가는 눈송이가 땀이 뻘뻘 흐르는 그의 이마에 내려앉자마자 녹아내렸다. 노신사는 몸을 살짝 떨더니 바람을 등지고 돌아섰다.
스터피는 노신사가 왜 슬픈 어조로 말하는지 늘 궁금했다. 노신사가 자신의 대를 이어줄 아들이 없어서 그런다는 것을 스터피는 몰랐다. 자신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곳을 찾아올 아들, 스터피의 뒤를 이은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늠름하게 서서 아버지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라고 말해줄 그런 아들이 있다면 이 일은 정말 하나의 관례가 될 터였다. 하지만 노신사는 친척조차 없었다. 그는 공원 동쪽의 한적한 거리에 있는 갈색 사암으로 지은 낡은 저택에서 셋방살이를 했다. 겨울이면 그는 납작한 여행 가방만한 작은 온실에서 푸크시아를 키웠다. 봄이면 부활절 가두행렬에 참여했다. 여름이면 뉴저지주 구렁지에 있는 농가 주택에서 지내면서 등나무 의자에 앉아 언젠가 발견하길 바라는 한 명이 오르니톱테라 암, 암프리시우스의 나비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다. 가을이면 스터피를 찾아와 만찬을 대접했다. 이런 것들이 노신사가 하는 일이었다. 스터피는 자기 연민에 빠진 채 비지땀을 흘리며 잠깐 노신사를 올려다보았다. 노신사의 두 눈은 자선의 기쁨으로 밝게 빛났다. 해를 거듭할수록 노신사는 얼굴에 주름살이 늘었지만 작고 검은 나비 넥타이는 언제나 변함없이 말쑥했다. 또한 셔츠는 새하얗고 고상했으며 희끗희끗한 콧수염은 단정하게 양끝이 말려 올라간 모습이었다. 이윽고 스터피가 완두콩이 냄비에서 끓는 것 같은 소리를 냈다. 무언가 말하려던 참이었다. 그런데 노신사는 전에도 아홉 번이나 그런 소리를 들어왔던 터라 당연히 스터피가 자신의 초대를 받아들인 것으로 여겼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무척 배가 고픕니다. 스터피는 과식으로 정신을 잃을 지경이었지만 자신이 어떤 관례의 밑바탕이라는 확신을 떨쳐버릴 수 없었다. 추수감사절 식욕은 이제 자신만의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현재 실시되고 있는 공소시효법에 따라서는 아닐지라도 모든 기존 관습의 신성한 권한에 따라 이 일을 누구보다 먼저 실시한 노신사의 것이었다. 물론 미국은 자유로운 나라이다. 하지만 전통을 세우려면 순한 소수가 반복되듯이 누군가가 반복을 해야 하는 것이다. 영웅이라고 해서 모두 강철과 황금으로 만든 무기를 휘두르는 것은 아니다. 보라, 여기 철과 조잡하게 은도금한 무기, 양철 무기만 휘두르는 영웅도 있지 않은가? 노신사는 자신의 연례적 피후견인을 데리고 남쪽에 있는 식당으로 가서 언제나 그들의 성찬이 베풀어지는 식탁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식당 사람들은 그들을 알아보았다. 웨이터가 말했다. 저 노인네 또 오시네? 매년 추수감사절에 똑같은 불황자에게 식사를 대접하시잖아.
노신사는 그을린 진주처럼 반짝이는 식탁에 앉아 장차 오랜 전통의 바탕이 될 주춧돌과 마주했다. 웨이터들이 식탁 위에 명절 음식을 잔뜩 차려놓았다. 스터피는 배가 고파서 내는 것으로 오해받을 한숨을 내쉬며 나이프와 포크를 집어들었다. 그러고는 불멸의 월계관을 위해 고기를, 고기를 자르기 시작했다. 스터피처럼 이렇게 적진을 뚫고 돌진한 영웅은 일찌감치 없었다. 그는 칠면조와 양고기, 수프와 야채, 파이를 식탁에 올리기 무섭게 해치워버렸다. 식당에 들었을 때 이미 목구멍까지 음식이 꽉 차 있어서 음식 냄새만 맡아도 신사로서의 체면을 구길 것처럼 메스꺼웠으나 진정한 기사인 양 안간힘을 다해버렸다. 그는 노신사의 얼굴에 떠오른 자선의 행복한 표정을 보았다. 푸크시아나 오르니톱테라, 암프리시우스조차 그렇게 행복한 표정을 안겨준 적이 없었다. 그러니 스터피로서는 그 표정이 사그라드는 것을 차마 볼 수가 없었다. 스터피는 한 시간 만에 전투에서 이기고 느긋하게 의자에 기대앉았다. 그가 바람이 새는 전기 파이프처럼 숨을 헐떡이며 인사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푸짐한 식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스터피는 멍한 눈으로 무거운 몸을 간신히 일으켜 세우더니 주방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웨이터 한 사람이 그를 팽이처럼 돌려 세워 출입문 쪽을 가리켰다. 노신사는 은화로 일 달러 삼십 센트를 조심스럽게 세어 음식값을 계산한 뒤 팁으로 웨이터에게 오 센트짜리 동전 세 닢을 건넸, 건넸다. 두 사람은 해마다 그랬듯이 문간에서 헤어져 노신사는 남쪽으로, 스터피는 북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스터피는 첫 번째 길모퉁이를 돌더니 잠시 멈추어 섰다. 그러더니 올빼미가 깃털을 퍼덕이듯 누더기 옷을 펄럭이고 더위 먹은 말처럼 길바닥에 쓰러졌다. 구급차가 왔을 때 젊은 의사와 운전사는 쓰러진 스터피의 체중이 무겁다며 구시렁거렸다. 술 냄새가 나지 않아 경찰의 범인 호송차에 인계할 구실도 없었다. 저녁 두 끼를 배에 채운 스터피는 병원으로 옮겨졌다. 병원에서는 그를 침대에 눕히고 특이한 병이 아닌지 검사하기 시작했다. 강철처럼 단단한 그의 복부에서 무슨 문제라도 찾을 수 있을까 기대하면서. 그런데 이건 또 어찌된 일일까? 한 시간이 지나자 또 다른 구급차가 이번에는 노신사를 싣고 오는 것이 아닌가. 병원 사람들은 노인을 다른 침대에 눕히고 맹장염이라고 진단했다. 노신사가 충분히 수술비를 낼 형편이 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하지만 곧 젊은 의사 한 사람이 자기 마음에 드는 눈을 가진 젊은 간호사를 불러 세우더니 방금 전의 두 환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가 말했다. 저기 누워있는 늙은 신사 말이야. 지금 거의 굶어 죽기 직전이라고 하면 안 믿을 테지. 유서 깊은 훌륭한 가문 출신인 듯한데 나한테 사흘 동안이나 아무것도 못 먹었다고 하더군.